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요거는 뭐냐면은요, 어, 작년에 산동네에서 어, 말린 개똥쑥입니다. 이 개똥쑥을요, 제가 아침에 어, 드럼통에다가 어, 삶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딱 한 바가지를 떠다가 어, 요 고무다라이에다가 부을게요. 짜자잔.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 어, 그리고 물을, 물을 틀어서, 아이고, 물을, 아, 제가 왜 이렇게 하느냐면은요, 어, 어, 우리 저희 집, 음, 란 있잖아요. 란. 란에다가 물을 주려고, 어, 그래요. 지금. 이게 너무 원액을, 어, 란에다가 주면은 너무 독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 다라이에다가, 어, 희석을 하는 거예요. 물을. 음, 지금, 음, 이렇게 엄청 희석, 희석이 되는 과정인데도 뭐 향이 아주 엄청 진하게 납니다. 음, 이제 여름도 되고 해서, 어, 얘네들 물을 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어, 지난번에 너무 시끄럽지요? 지난번에 제가 수태를 얘네들을 감아줬잖아요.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 이렇게 끄집어 내보니까 물이 너무 말랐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담가 주려고 이렇게 담가주고, 어, 얘도 좀 이렇게 담가주고요. 어, 이렇게 담가주고, 얘도 지금, 음, 이렇게 변화가 좀 있는가 볼게요. 이렇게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어, 이 뿌리가 이제 조금씩, 어, 생기가 도는 것 같긴 한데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새로 잎이 난 게 있고요. 그래서 얘도, 음, 여기다가 좀 담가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담가줘야 되겠죠? 음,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주면은 얘네들이 흡수를 하겠죠. 이렇게. 어.
그리고 호접란, 호접란이 진짜 많이 자랐지요. 뿌리 한번 보세요. 뿌리, 오, 뿌리, 오, 뿌리도 이렇게 보면은, 음, 뿌리도 활착을 너무 잘하고 있고요. 어, 지난번에는 그렇게 많이 안 자랐는데 새잎도 많이 자랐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면은, 어, 얘도, 음, 어, 뿌리 활착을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렇게 여기, 어, 여기, 여기 이쪽에도 지금 뿌리 활착이 정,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잠시만요. 이렇게 돌려보면은, 음, 예, 여기도 보면은 안에도 지금 뿌리 활착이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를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뒀는데, 음, 얘가 지금, 음, 어, 수태로 감아줬더니, 어, 뿌리 활착도 아주 잘 되고 있고요. 어, 새잎도 이렇게 잘 내고 있어요. 그래서 얘도 지금, 어, 같이, 어, 여기다가 이렇게 담궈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담가 주면은, 음, 어, 이렇게 쑥물을, 음, 얘가, 음, 흡수를 하겠지요. 음, 그러면은, 어, 아, 조그마한 바가지가 있으면 좋은데 바가지가 없어서 얘를 이렇게 위에 이렇게 넘어진다. 음, 움직이니까 얘들이 넘어지네요. 이렇게, 이렇게. 어, 바가지가 지금 너무 커서. 음. 그래서 얘도 보면은, 음, 하얀 뿌리를 이렇게 예쁘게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예. 그래서 제가, 음, 저는 뭐, 어, 이, 그, 나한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해서, 어, 일단 그냥 상식적으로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어, 관리를 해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음, 이, 예, 어, 어떤 전문가 영상을 보니깐요, 음, 원래, 어, 어, 란, 종, 란, 란은 어, 수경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씀이 일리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경험상 어, 이렇게 수경으로도 제가 해봤거든요. 얘를 얘를 수경으로 해봤는데 음, 얘처럼 이렇게 뿌리를 활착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지나놓고 보니까 그 전문가 말씀이 맞다는 거를 제가 어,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 물을 이렇게 흠뻑 주고요. 음, 어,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음, 이렇게 해서 어, 얘네들은 음, 뭐 한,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담가 놨다가요. 건져 가지고 어, 두시면 됩니다. 한두 시간 물에다가 푹 이렇게 담가 두면은 얘네들이 아마 어, 이렇게 수태에도 물이 흡수가 되고 뿌리에도 물이 흠뻑 먹어지겠죠. 음, 요즘 날씨가 좀 덥고 이러다 보니까 수분 증발이 빨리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 음, 이쪽에도 이 아이 이렇게 물을 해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주고, 음, 음, 예. 오늘은 제가 어, 어, 우리 집 란, 아이고 아이고 들어갔다. 아이고 아주 그냥 잠수를 했네. 잠수를. 아이고 어떡하니. 이렇게 해서 어, 저희 집 란, 어, 오늘 음, 개똥 쑥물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음, 물을 어, 줬습니다. 너무 또 영양분을 주지 않으면은 얘네들이 또 어, 꽃을 피우지 않겠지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저희 집 란 음, 관리하는 법을 제가 어, 미비하지만 제가 또 공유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